안녕하세요. 캠핑카 제작소. 아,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실성을 했어. 대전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맨날 옷 똑같은 거 입는다고 맨날 뭐라 하지 마세요. 작업복입니다. 맨날 똑같은 건 입지만 <laughs> 작업복이에요. 어, 오늘 셀카봉 들고 찍으니까 그나마 조금 편안하네. 아, 오늘 작업 차량은요, 어, 저소음 펌프 엠디홍 신형 저소음 무시동 히터를 장착한 맥스크루즈입니다. 작업은 열 시부터 지금 몇 시지? 일곱 시 반 끝났고요. 일곱 시 반에 끝났고요. 아, 불량 안 났고 히터 작동 잘 되고 나머지 배선 정리도 다 하고 마무리 깔끔하게 했습니다. 오늘 처음 하는 차인데 뭐 똑같죠 뭐 이것저것. 그러면은 작업한 영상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차량은 현대 맥스크루즈고요. 오늘 처음 작업해본 건데 뭐 다 똑같죠 뭐. 그냥 갖다 매립하면은 그냥 뚝딱뚝딱 뚝딱 뚝딱 되는 거고. <laughs> 이미지 검색도 많이 했고요. 작업하는 방법도 한번 찾아봤고. 이게 신형 계기판이에요. 근데 저 하얀색 테두리가 깨졌어요. 근데 더 이뻐요. <laughs> 음, 이거는 누가 전에 작업해 놓은 거고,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전에 달려있던 거 위치만 바꿔줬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으로 빠지는 개념으로 갔고요. 히터를 사장님이 끄셨어. 꺼가지고 가동이 아직 안 되고 있어. 일산화탄소는 전혀 안 나오고, 음, 그리고 우리 소중한 경보기도 하나 드렸어요. 그리고 작업한 내용 보여드릴게요. 으이차! 작업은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보였나? <laughs> 아우, 오늘도 빡세게 했습니다. 술이 너무 약해져 갖고 어제 술, 소주 한 병 먹었는데 해롱해롱 거려. 인사 매트하고 사장님 오늘 빨리 오늘 가시라고 할게요. 멀리서 청주에서 오셨는데. 아, 한 가지를 안 찍었어요. 히터 돌려놓고선 소리 들렸어야 되는데. 이거 지금 십 단이에요, 십 단. 아직 열이 안 받아서. 자, 이 정도면 뭐 괜찮죠? 소리? 배기음이 더 크다. 음. 붙이는 소리 많이 잡았어요. 붙이는 소리 거의 안 나요. 일 단이 아직 됐나? 아직 일 단 안 됐네. 아, 이 카메라를 찍다 말아가지고, 씨. 제가 마음이 급해지는 것 같아. 음, 멀리, 멀리서 오셔가지고.
어? 왜 아직도 안 주냐? 줄어야 되는데. 야, 이제 준다. 소리 나요? 펌프 소리? 똑똑똑똑똑똑똑똑. 많이 조용해졌어요. 실내에서도 거의 안 나요. 진짜 안 들리죠? 이거 캡을 닫으면 조용하죠? 아, 바보같이 히터를 안 찍었어요. 아, 어제 너무 힘들어서 소주 한 병 먹고 이제 푹 자야지 하는데, 아, 왜 이렇게 신경이 날카로워져가지고 뭐 머리, 머리에 속 겁나 떨어진다. 신경이 날카로워갖고 잠도 못 자고 머리, 술병 머리는 뻐개지게 아프고 소주 한 병 먹었는데 술 끊어야겠어요. 근데 밤만 되면 술이 생각나지. <laughs> 오늘은 맥스크루 작업이었고요. 어, 무난하게 불량도 없이 깔끔하게 작업했습니다. 여기 저희 차주분 저기 고객님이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얼른 빨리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고 끝낼게요. 대전의 캠핑카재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